내일 또 만나야 되니까. 범용 클래스요. 그래서 이제 그 바로 전에는 그 자바 라이브러리에 있는 그 범용 라이브러리들을 잘 활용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몇 가지 소개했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혹시 범용적으로 뭔가 클래스를 만들거나 범용적인 method를 만들어야 될 때 template을 이용해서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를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범용 클래스예요. 범용 클래스는 우리가 지금까지 수업에서 몇 번 만들어 봤어요. Stack, queue 뭐 이런 것들을 수업 시간에 해봤죠. 그래서 기존의 어떤 클래스를 만들 때 내가 이 클래스를 범용 클래스로 만들고 싶다. 즉 범용 클래스라는 것은 어떤 타입을 유지하는데 다양한 종류의 타입을 유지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종류의 타입을 유지할 것인가를 이제 여기다가 그거를 사용자가 뭘 유지할지 모르니까 T라는 걸로 대신해 줍니다. 그래서 이 T를 많이 쓰는 거는 초기 C++에서 T를 많이 썼어요. 타입이라고 해가지고 T를 많이 썼는데 이제 라이브러리 같은 데 보면 T도 안 쓰고 다른 거 쓰기도 해요. 그래서 이게 T를 쓰는 게 꼭 반드시 T를 써야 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T를 우리가 예전부터 많이 그 프로그램 할 때 template, 또 template의 앞자가 T니까 T를 많이 써왔습니다. 그리고 꼭 하나만 아니라 여러 개를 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여러 개의 타입을 해가지고 범용을 만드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럼 이제 T, 여기다 T를 쓰고 그럼 이 T를 어디다 쓸 수 있냐면은 멤버 변수에 쓸 수도 있고 그 인자에 쓸 수도 있고 반환 타입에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T라는 거 여기다 써놓고 요 T를 그 어떤 타입이 올지 모르니까 걔를 이제 멤버 변수, 인자 그리고 반환 값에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pair라고 하는 것은 항상 쌍으로 어떤 값을 유지할 때 쓰는 그런 범용 타입이 되겠습니다. 문자를 쌍으로 유지할 수도 있고 정수를 쌍으로 유지할 수도 있고 애완동물을 쌍으로 유지할 수도 있고 필요할 때 아무 때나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min max를 구하는데 문자에서 min max를 구하는데 min max, min 값과 max 값을 동시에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환하는 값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필요하죠. 그렇죠? 반환 값이 두 개가 필요하면은 그 두 개를 수용할 새로운 어떤 타입을 정의해야 되겠죠. 그 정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범용을 만들어 놓으면 여러 군데에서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반환하는 타입이 pair string이에요. 그러니까 값이 두 개인데 문자열이다. 작은 값도 문자열, 큰 값도 문자열인 거예요. 그래서 string에서 구해가지고 max와 min 값을 구한 다음에 min max를 여기다가 넣어서 새로운 pair 객체를 만들어가지고 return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도 있고 여기서 아까 배웠던 collections를 이용해서 요 배열을 리스트로 바꾼 다음에 collections의 min, collections의 max를 구한 다음에 요 min max를 여기다 넣어서 반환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클래스를 정의한 다음에 얘를 쓸 때에는 내가 요 t 대신에 현재 지금 뭘 쓰고 싶은지, 애완동물을 쓰고 싶은지, 정수를 쓰고 싶은지 뭘 써야 되는데 요 t에는 원시 타입은 올 수 없어요. pair int는 안 돼. C++은 그게 돼요. 원시 타입도 되는데 자바는 원시 타입이 안 돼요. 그래서 원시 타입을 t로 쓰고 싶으면 원시 타입 대신에 wrapper 클래스를 써주시면 나머지는 또 자동적으로 전환을 시켜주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원시 타입도 사용할 수 있다. 다시 대신에 여기다가 string을 쓰는 게 아니라 정수를 쓰고 싶다? 그러면 integer라는 걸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되겠고, 변수 타입의 생성자 호출에서 모두 실제 타입을 지정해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타입, 요 files라는 거에 타입을 나열할 때에도 여기다가 string을 써주지만 생성을 할 때에도 써줘야 돼요. 그런데 생성을 할 때, 요 생성자를 부를 때에는 생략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생략을 하는데 아예 이걸 없애. 이걸 아예 없애. 그래서 이렇게 쓴다. 그러니까 array list 요거를 빼먹고 요 없이 쓴다. 그러면 전혀 다른 거예요. 요거는 옛날 array list예요. 어? Template을 쓰지 않았던 옛날 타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여기다가 string이라는 걸 안 써줘도 되지만 요 자체, 요 꺽쇠 자체를 생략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범용 method를 만들고 싶다. 그럼 범용 method들은 주로 static method로 많이 만들 거예요. 범용적으로 쓰기 위해서. 그런데 요 t를 어디다 쓰냐면은 반환 타입 앞에다 써요. 반환 타입 앞에다 써서 요 t를 반환 값으로, 인자로 그 지역 변수로 t를 쓸 수 있습니다. 반환 타입. 그래서 요거는 get middle. 항상 중간에 있는 값을, 배열에 그냥 중간 위치에 있는 값을 반환해 주는 그런 거예요.
이런 method. 그러면 이렇게 method를 만들면 실제 호출할 때는 어떻게 쓰냐? 점하고 얘가 지금 static method니까 클래스 이름 갖고 호출하죠. 그래서 array algorithm get middle 이렇게 부르는데 get middle이라는 거 앞에다가 string을 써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string도 생략을 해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으면 이 names가 문자열 배열이니까 얘도 문자열을 이용하겠구나 라고 해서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생략할 수 있는지 없는지도 잘 보시고 그래서 이렇게 써주는 게 아, 얘가 범용적인 method를 부르고 있구나 라는 게 이제 명확하게 드러나니까 이렇게 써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생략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범용 클래스도 정의할 수 있고 이제 범용 method도 정의하는 방법을 이해했어요. T. 그러니까 범용 클래스는 함수 그 클래스 이름 뒤에다 쓰게 되겠고 범용 method는 그 꺽쇠 t를 반환 타입 앞에다가 수식어들 뒤에다가 놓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mean 값을 구하는 array 알고리즘 뭐 이렇게 쓸 수 있고 이 t를 쓰는데 t라고 쓰면 이 t에는 존재하는 모든 객체 타입이 다 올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일부만 제한하고 싶어요. 아무 t나 다 되는 게 아니라 특정한 t들만, 특정한 종류의 타입들만 오고 싶어. 그럴 때 쓰는 게 extends라고 하는 키워드를 씁니다. 그래서 comparable 하면은 comparable한 인터페이스 구현한 객체들만 여기다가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써야지만 요 compare to가 정상적으로 동작하겠죠. compare to가 없는 애도 min에다 넣으면 동작을 안 할 테니까. 그래서 요 extends를 할 수 있고 그거를 여러 개 제한하고 싶으면 and를 쓰게 됩니다. 특별하게. And. 그래서 t extends comparable pair t 이렇게 그래서 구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구체화하지 않고 여기가 구체화되는 거죠. 그래서 요 string이 요 string으로 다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C++하고 자바하고 그 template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C++은 template을 만들어 놓고 내가 그 template 클래스나 method를 5번 다른 타입으로 호출했어요. 그러면 C++에서는 그 코드가 5개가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범용 template을 이용해서 뭘 만들고 다양한 타입 가지고 그 template을 쓰게 되면 코드의 길이가 마구마구 늘어나요. 그게 단점이에요, C++은. 그런데 자바에서는 내부적으로 object를 쓰기 때문에 하나만 만들어져요. template을 써서 만들더라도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고 다양한 종류로 호출하든 사용하든 간에 코드는 하나만 생긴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C++과 비교했을 때 장점이 되겠고, 그게 가능한 이유는 내부적으로 object라는 타입을 써서 그 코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 클래스에다가 t를 쓰고 싶으면 그냥 t를 쓰면 돼요. 이 t가 여기 t에도 다 적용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쓴 t가 다 적용이 되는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요 내부 클래스가 static이 되면 t를 여기다가 또다시 써줘야 되는 거예요. Static이 되면 얘가 얘가 별개로 돼버려요. 별개로 돼버리기 때문에 t를 다시 써줘야지만 이 t가 다 연관되는 그 t가 된다. 그래서 그런 주의를 하시면 돼요. 주의사항. 주의사항. 아까도 얘기했듯이만 요 위치에다가 t 대신에 내가 어떤 특정한 타입을 쓰고 싶은데 원시 타입은 못 쓴다는 거죠. 원시 타입은 못 쓰니까 내가 원시 타입을 쓰고 싶으면은 wrapper를 대신 쓰는 거예요. 근데 이 wrapper들도 자바 5부터면 auto boxing하는 기능이 있어서 원시 타입을 자동적으로 wrapper 객체로, wrapper 객체를 자동적으로 원시 타입으로 바꿔줍니다. 내가 안 해줘도. 그래서 이렇게 list.get 0면은 그 integer죠. 그럼 반환한 값이 integer인데 이 앞에는 뭐예요? 정수죠. 그러면 integer 객체를 정수로 자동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3 equal n인데 이 3을 자동적으로 wrapper로 바꿔주는 걸 내부적으로 해준다. 우리가 안 해줘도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 해줘도 돼요. 그래서 그런 게 하나 있고요. 이 범용 클래스는 그 instanceof 연산자에서 타입 확인을 하는데 다양한 instance를 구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pair string A나 pair rectangle B는 같은 클래스로 인식이 돼요. 여러 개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랬죠? 하나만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게 true가 된다. 그리고 범용 클래스는 throwable을 상속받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외를 정의할 때에는 template 기능을 못 쓰게 됩니다.
그리고 범용 타입을 생성할 수 없으며 범용 배열을 만들 수가 없다. 그러니까 T first 해가지고 new T 이거 안 돼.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new T capacity 이렇게는 안 돼요. 그래서 범용 걸 가지고 생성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를 컴파일러가 체크할 수 있는 여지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도저히 검사가 안 되는, 강건성을 보장 못해서 이걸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 대신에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밖에서 만들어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T들을 받아서 세팅해 주는 거예요. equal을. 그러니까 앞에처럼 얘가 어떻게 만들어져 있냐면은 안에서 값을 받아서 만드는 게 아니라 T들을 받아서 할당을 해주고 있는 거죠. 이 안에서 new T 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못하니까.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고 범용을 만들기 위해서는 object 배열을 쓰거나 범용이 구현되어 있는 또 다른 라이브러리, ArrayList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런 거는 못 쓴다. 그래서 이렇게 ArrayList 쓰건 object 쓰건. 근데 object를 쓰게 되면 내가 내부적으로 뭘 많이 해둬야 돼요? 타입 변환을 많이 하게 돼요. 번거롭죠. 그리고 static method와 멤버 변수에는 타입 변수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 T는 요 클래스에 적용된 거죠. 그럼 이 클래스에 적용된 얘는 static한 거에는 적용이 안 돼요. 그런데 이렇게 method 자체를 그 T를 쓰게끔 범용 method로는 만들 수 있습니다. 클래스가 받은 이 T는 이제 일반적인 method나 일반적인 멤버 변수에는 적용할 수 있어도 static한 애들한테는 적용이 안 된다. 그게 주의할 사항이고, 그 다음에 이제 와일드카드가 있는데 이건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한번 나중에 좀 더 복잡한 프로그래밍을 하셔야 될 때 그 검토를 해보세요. 이걸 쓸 일은 많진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코드만 잠깐 보고 오늘 보강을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그래서 Max test부터 잠깐 볼까요? Max test인데 max를 범용적으로 좀 만들고 싶다. 근데 이제 첫 번째 거 여기 주석 처리된 걸 보시면 int 점점점 list 돼 있죠. 요게 뭐예요? 자바에서 가변 인자를 받는 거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마음대로 받을 수가 있죠. 그렇죠? 그렇게 받아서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얘는 여전히 뭐예요? 정수만 처리할 수가 있죠. 그러면 정수를 처리하지 않고 다양한 애들을 처리하고 싶으면 범용 method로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범용 method 만들기 위해서 t를 쓰는데 t는 그냥 t를 쓰는 게 아니라 comparable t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책에는 요게 빠져 있는데 요거가 또 추가가 돼야 돼요. 그 t 여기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 max라고 하는 함수는 다양한 타입을 받을 수 있는데 뭘 이 타입은 그래도 최소한 뭘 가지고 있어야 돼? Comparable을 구현하고 있는 클래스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코딩은 length가 1이면 하나밖에 없으니까 무조건 그 0번째 있는 게 최대값이겠죠. 0을 return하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 sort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max 구할 때 sort해서 구할 수도 있죠. Sorting을 한 다음에 맨 앞에 거나 맨 뒷 거가 max 값이 되겠죠. Sorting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래서 위에처럼 하나하나씩 비교해 가지고 max 값을 찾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sorting해서 할 수도 있고요. Sorting하는 것도 배열 자체를 sorting할 때는 이제 arrays라는 걸 쓰시면 되겠고 배열을 이제 리스트로 바꾼 다음에 컬렉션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컬렉션을 이용할 수도 있고 좀 뒤에 가면 함수형 프로그램 이용해 가지고 좀 다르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max 값을 구한다 그런 것도 여러분들 잘 모르실 수 있는데 sorting을 하게 되면 min 값과 max 값을 금방 구할 수가 있어요. Min 값이 맨 앞에 거, 맨 뒤에 게 max 값. 아니면 거꾸로 sorting 어떻게 했다에 따라서 이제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pair.java 보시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T 아까 수업 시간에 본 게 나오죠. 그리고 거기에 수업 시간에 없었던 swap 같은 걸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first, second의 값들을 서로 바꿀 수 있게끔 만들죠. 근데 이런 swap은 이제 이렇게 멤버니까 되지 일반적으로는 자바에서는 저런 swap 함수를 못 만들죠. call by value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요 pair의 테스트를 보시면 이렇게 여기에 이제 min max 구해가지고 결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하는 게 있고, 비교하는 게 아니고 이제 sorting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sorting해도 되고요. sorting해도 되고 sorting해서 해도 되고 이렇게 리스트 한 다음에 컬렉션의 min, 컬렉션의 max를 찾아도 될 거고, 뭐 sorting해도 되겠네. 그렇죠? Min 값으로 apple, max 값으로 strawberry 이렇게 주고 있죠. 그래서 sorting했어도 이거고. 그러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한 방법은 다양하게 존재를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는 그 arrays라는 거, 이것도 다 자바 util에 있는 거죠. 컬렉션이라는 거, stack, queue, 뭐 hash set, map 이런 구조들을 잘 익혀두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유용하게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그 아까 와서 아까는 생략했는데 integer를 만약 생략하기 싫으면 이런 식으로 클래스 이름 적고 integer를 적을 수도 있죠. 아까는 이거 없이 그냥 갔는데 이게 생략된 형태고요. Max 값이 17. 그래서 범용 프로그래밍을 오늘.